중국 경제와 기업을 파고파서 중국 경제의 현주소를 전달하는 파고파자 중국 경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주일보 이하연 기자와 함께 중국 업계의 다양한 모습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주일보 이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중국 경제가 어렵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런 과정에서 중국 경기 부양책을 두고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만만치 않던데요. 최근 아이엠에프 총재가 중국 경제 부양 방식에 대해 의견을 제기했다는 얘기가 나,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아, 네. 최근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크리스틀리나 게오르기에바 총재가 중국 경제 부양 방식을 두고 내수를 부양하고 서비스업 중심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중국 경제에 그간 과잉 생산이 존재했다며 내수를 발전시키고 경제의 더 많은 부분을 서비스로 전환하는 것이 중요하다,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중국의 과잉 생산이 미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 생존, 생산자들의 생존을 위협한다는 점에서 이런 지적이 나온 것입니다. 이외에도 중국이 부동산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 몇 가지 조치를 이전에 취했지만 이보다 더 많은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그렇게 반갑지 않은 소식이 있죠. 최근 국제신용평가사 중 한 곳인 피치가 중국 국가신용등급 전망을 기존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했다는 소식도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피치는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 중 한 곳인데요. 최근 중국의 공공재정 위험을 언급하면서 국가 신용등급 전망을 기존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특히 중국이 부동산에 의존한 성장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면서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중국의 재정 정책 방향이 향후 부채를 지속적으로 증가시킬 수도 있다고 언급도 했습니다. 올해 중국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는 지난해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낮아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예, 중국 경제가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더니 마침내 중국 경제 성장률이 낮아지는 전망까지 나오게 됐네요. 이상은 이번 주 중국 경제 상황이었고 지금부터는 어, 중국 기업을 소개할 시간인데 오늘 소개할 기업은 어떤 기업입니까?
네, 오늘 소개할 기업은 진룽이라는 기업입니다. 중국이 내수시장을 부양하기 위해 각종 노력을 가하고 있는데요. 중국 내수시장이 성장하면 보통 소비재주 기업들이 수혜를 얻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많은 소비재 기업들 중에서 식용유 업계를 대표하는 진룽이라는 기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룽이는 국민 식용유라고 불릴 정도로 중국인들에게 매우 익숙한 식용유 브랜드인데요. 이천이십 년 시월 중국 선전거래소 창업판에 상장했는데 당시 상장 당시에 소비주 상승세에 힘입어서 상장 후 이 개월 만에 주가가 폭등해 창업판 시가총액 이 위 기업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예, 상장과 동시에 많은 주목을 받은 기업이네요. 증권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아무래도 기업의 탄탄한 실적이 주가 고공행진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진룽이는 중국 식용유 시장에서 절대 강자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시장 점유율이 약 사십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성-, 상장 당시에 진룽위는 매우 우수한 실적을 보여줬는데요. 상장하는 그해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한화로 약 이십사조 원의 매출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사-, 창업한 상장사 중에서 순이익 삼 위를 기록했다고도 하는데요. 이 기업은 식용유 업계의 마오타이로 불릴 정도로 이천십구 년에는 한화로 이십구조 원의 매출을 달성해 마오, 당시 마오타이 매출액 십오조 원보다 두 배나 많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무서운 실적을 보여준 기업으로 상장과 동시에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진룽위의 탄생 배경이 궁금해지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진룽위가 중국 시장에 처음 등장한 것은 천구백구십일 년인데요. 중국은 식용유를 이용해 볶거나 튀기는 요리가 많습니다. 약 삼십 년 동안 중국인의 식탁을 점령한 식용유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진룽위는 이하이자리라는 회사 아래에 있는 식용유 브랜드입니다. 이하이자리는 싱가포르 농업회사 월마 인터내셔널이 중국에 완전 출자한 자회사인데요. 여기서 이하이자리 그룹과 진룽위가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거대 화교자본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월마 인터내셔널 창업주는 말레이시아 최고 부자인 거헌엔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창업주의 본적이 중국 푸젠성 푸저우이고 화교 출신이지만 중국에 대한 애국심이 남다른 기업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헌엔 창업주의 조카인 궈쿠펑이라는 사람이 현재 이하이자리 그룹의 회장이자 또 진룽위 창업가이기도 한데요. 궈쿠펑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중국 시장을 조사하면서 중국의 곡물 및 석유 시장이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당시에는 대다수 중국인들이 큰 드럼통 안에 있는 식용유를 조금씩 나눠서 사서 쓰곤 했는데 아무래도 개별 포장이 안 된 식용유는 위생적이지도 않고 변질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궈쿠펑이 소형 포장된 식용유를 출시하겠다는 아이디어로 창업한 회사가 지금의 진룽위가 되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중국 식용유 시장 점유율 일 위, 진룽위가 애국자본으로 만들어진 기업이었다는 걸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진룽위의 최근 실적은 어떻습니까?
네, 진룽위의 지난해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영업이익은 지난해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이천오백십오억 위안으로 한화로 약 사십칠조 원, 순이익은 지난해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감소한 이십팔 점 오억 원 위안으로 한화로 오천삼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어, 지난해 실적은 다소 주춤했지만 주목할 만한 부분은 제품 판매량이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인데요.
어, 지난해 한 해 동안 진룽위는 시장 환경과 소비자 수요 변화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서 신제품과 또 맞춤형 제품을 지속 개발하고 출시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중국 전국 칠십구 개 생산기지를 운영하고 있고요. 화이안, 치둥, 징저우, 지안 등 지역에 새로운 생산기지를 신설해서 생산라인을 확장하기도 했습니다.
예, 진룽이 이렇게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데 경쟁 상대는 있습니까?
네, 경쟁 상대가 있는데요. 진룽위와 대적할 만한 경쟁사는 중량그룹의 식용유 브랜드 프린먼입니다. 중량그룹은 정부 직속 국영기업인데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설립된 프린먼은 국가 경제에 충실하고 인민 생활에 유익하자는 중량그룹의 사명을 이어받았다고 합니다. 어, 지난해 삼십 주년을 맞은 프린먼은 계속해서 국가식품산업 성장에 이바지하겠다고도 밝혔는데요. 다만 프린먼의 그 시장 점유율이, 어, 약 십일 퍼센트 정도로 지금 현재 진룽위와는 세 배 이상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진룽위의 향후 전략과 최근 이슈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진룽위는 앞으로 사업 성장과 함께 이에스지 전략을 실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저탄소 지속 가능한 산업 창출을 위해 지난해 말 이천오십 년까지 실천할 탄소 배출 제로 로드맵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사업 활동에 있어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내용이 주로 담겼습니다. 또 지난해 유월에는 에스앤피 글로벌 기업 지속 가능성 평가에서 오십일 점을 받아서 글로벌 업계 상위 팔 퍼센트에 진입했다고도 하는데요. 이에스지 성과와 관련해서도 중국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중국의 국민 식용유라 불리는 진룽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상장과 동시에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은 기업이었습니다. 중국은 특히 식용유, 쌀, 밀가루 등 소비재 시장 규모가 크기 때문에 진룽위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높기, 높게 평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식용유 업계의 절대 강자인 진룽위는 앞으로도 견고한 실적과 점유율을 유지해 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중국 기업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경제에 관심 많으신가요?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오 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 정도 언론, 아주경제.